똑까미들을 위해서 그냥 녹화할게요, 그냥. 슬 한바이. 얘는 세 명이서 가위가위보 하는 거라서 A, B, C 세 사람이 있으면은 묵찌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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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십칠 분의로 시작을 할 거고요. 세 명이서 가위바위 하면은 비기는 확률은 저번에 뭐라고 했냐면은 묵묵무찌찌찌 빠빠빠로 이길, 비길 수 있으니까 이거 세 가지 하고, 그 다음에 묵찌빠로 이렇게 비길 수 있단 말이요. 요렇게 비기는 거는 이거 수, 이거 세 개 자리 바꾸는 거랑 똑같아서 삼, 이, 일이라서 여섯 가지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아홉 가지디 아홉 가지. 그래서 비기는 게 삼분의 일이란 말이야. 그러면 승부가 결정내는 거, 비기는 거 빼고라서 삼분의 이다 이 소리디 그냥. 그래서 요것만 좀 저기 하면 되고 나머지는 뭐 없을 거고. 그리고 이거 십삼 번부터 이는 그냥 이거 다, 다 해볼게요. 그냥 쭉 해볼게 그냥. 얘는 보자. 노란 색깔 두 개 들어있고 파란 색깔 여섯 개 들어있고 그 다음에 빨간 색깔 모르니까 X개가 들어있다라고 하는겨. 그러니까 전체는 X 플러스 여덟 개가 들어있을 건데 여기에서 노란 구슬이 나올 확률이니까 노란 구슬은 저 두 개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 했을 때 육분의 일입니다라는 이 소리죠 그냥. 그래서 이거 X자로 곱해서 똑같다. 그래서 육, 이, 십이는 X 플러스 팔, 그럼 X 사네 그냥. 그래서 얘는 그냥 뭐 발전 이 치고는 쉬운 거. 그 다음에 이거 저번에 노가다 다 해야 된다고 했거든 일일이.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를 선택을 할 건데 열 가지가 나올 거예요. 다 적어 볼게요 그냥. 일, 이, 삼, 일, 이, 사, 일, 이, 오. 그 다음에 일, 삼, 사, 일, 삼, 오. 그 다음에 일, 사, 오. 그 다음에 이, 삼, 사, 이, 삼, 오, 이, 사, 오. 그 다음에 삼, 사, 오. 이렇게 열 개 나올 거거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래서 제일 긴 거랑 나머지 두 개 비교했을 때 두 개 더 한 개 큰 거 찾으면 된다라고. 그래서 제일 큰 거에다가 동글빼기를 치놓을게요. 요거 두 개 더하면 똑같네. 땡 땡. 어, 보자 보자. 오 안 되고. 요거 되네. 이거 두 개 더하면 오니까. 이거 오 똑같네. 안 되네. 이거 두 개 더하면 육이니까 이거 되네. 이것도 되네. 어, 그래서 세 가지구나. 그래서 답 세 개입니다. 전체는 다 해야 된다 했디. 전체는 다섯 개 중에 세 개 선택하는 거란 말이야. 전체는 다섯 개 중에 세 개 선택하는 건데 순서가 상관이 없어서 삼, 이, 일. 그래서 십분의 삼이다. 요렇게 주면 다 그냥 일일이 다 녹아다는 거디 그냥.
그 다음에 얘는 요거 직선 두 개 교점이 일이래요. 그럼 x에다가 일 잡아넣었을 때 똑같다 하면 되죠, 그냥. 저기다가 일 잡아넣은 거 하고 오른쪽에다가 일 잡아넣은 거 똑같다 할 거라고 그냥. 그래서 a 플러스 b가 삼 되는 거 찾으면 된다고 그냥. 그래서 일, 이랑 이, 일이네. 두 개밖에 없네. 그래서 전체는 삼십육분의 이다. 그래서 십팔분의 일 끝. 그래서 얘는 쉽게 그냥. 나는 적지만 난주 다시 해. 자, 얘는요. 육 반이 우승해야 되는데 육 반은 지금 여기 있거든. 그럼 육 반이 일단은 여기에서 오 반이랑 이겨서 육 반이 이렇게 올라가야 된단 말이야. 두 싸움, 두 팀 싸워서 이길 확률 이분의 일일 거고, 그 다음에 칠 반은 부전승이라서 여기 육 반이랑 칠 반이랑 싸울 건데 여기 또 육 반이 또 올라가야 되잖아. 이분의 일의 확률로 육 반이 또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누군가가 한 명이 몇 반이 올라왔을 거거든. 그래서 얘랑 얘랑 또 이겨서 육 반이 올라가야 되잖아. 그것도 이분의 일이거든. 그래서 우승할 확률 팔분의 일 끝. 그 다음에 얘는 A에는 흰 공 두 개, 검은 공 세 개. A에는 화이트 두 개, 블랙 세 개. 요렇게. 그 다음에 B에는 흰 공, 화이트 세 개고 블랙이 두 개가 들어있대요. 이렇게. A에서 한 개 꺼내서 B로 쑤셔 넣는데 화이트 꺼내서 쑤셔 넣을 수도 있고 그럼 네 개 두 개 될 거고, 블랙 꺼내서 쑤셔 넣을 수도 있고 그럼 세 개 세 개 될 거란 말이야. 그리고 나서 B에서 다시 한 개 꺼내는데 여기에서 화이트가 나와야 된대요. 그러니까 A에서 화이트를 꺼낸 다음에 B에서 화이트를 꺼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A에서 블랙을 꺼낸 다음에 B에서 화이트를, 화이트 꺼내는 거잖아. 화이트를 꺼냈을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 케이스를 분류를 해서 답을 갖다가 더해주자. 첫 번째는 A에서 화이트를 꺼내기다. 오분의 이죠. 오분의 이. 화이트를 꺼내면 여기가 네 개가 될 거란 말이야. 네 개가. 쑤셔 넣었으니까. 그럼 여섯 개 중에 네 개 화이트 꺼낼 거니까 여섯 개 중에 네 개. 얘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블랙을 꺼낼 거예요. 블랙을. 다섯 개 중에 세 개. 자, 블랙을 꺼내면은 여기가 블랙이 하나 늘 거니까 세 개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하여튼 여기에서 꺼내는 거는 흰색이라서 육분의 삼이다. 요렇게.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더해준다. 그래서 이거는 약분하지 마라 했다. 어차피 통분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삼, 삼은 구에다가 팔 더하면 십칠. 어, 그래서 삼십분의 십칠 이렇게. 아야. 아, 졸래. 아.
그 다음에 얘는 A가 Q에 도착을 해야 된대요. 길을 다 찾아야 돼요. 만약에 에이 공일 여기서 딱 내렸어. 그럼 이분의 일의 확률로 여기 딱 내려와. 그럼 또 이분의 일의 확률로 이렇게 와. 그럼 또 이분의 일의 확률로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길 하나를 살펴보면 이분의 일을 거치는 게 세 곳. 이분의 일이 세 개 있으니까 팔분의 일 이렇게 될 거거든. 이 루트를 따라서 Q까지 오는 게. 그래서 이런 루트가 몇 개 있냐를 전부 다 세야 돼요. 두 개, 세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답이 팔분의 삼이에요. 어, 루트를 하나라도 빠뜨리면 어떻게 해요? 틀리는 거예요. 그냥 다 세야 돼, 그냥. 어쩔 수 없어. 아주 문제가 뭐 하나하나 다 세야 돼. 그래서 확률 노가다야, 그냥. 이쁘게 패턴 지켜서 노가다 하면 돼요. 네 개를 던져서 얘는 세 개 이하를 맞춰야 된대. 그러니까 네 개를 다 맞출 수도 있고, 세 개 맞추고 하나 미스할 수도 있고, 미스 미스 할 수도 있고, 요렇게 할 수도 있고, 요렇게. 그럼 세 개 이하를 맞춰야 되니까 지금 이거를 물어보는 거거든. 세 개 이하 맞추는 거. 그래서 얘는 적어도라는 말이 없지만 우리는 적어도로 해석을 한다. 여사건 일 빼기 전체 다 맞춘다. 맞출 확률이 삼분의 이니까 삼분의 일을 네 번 곱하면 되잖아. 팔십일 분의 십육. 그래서 팔십일 분의 팔십일에서 빼면은 칠십, 육십오인가? 어, 이렇게. 적어도라는 말이 없는데 적어도로 푼다. 얘도 적어도라는 말이 없는데 적어도로 풉니다. 왜냐면은 이 시스템을 완벽하게 이해를 하면 여기 닫혀있고 여기 오픈되어 있으면 전류 흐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오픈, 아니 뭐라고 하지 이거를. 하여튼 한쪽만, 그 이것만 아니면 전류 다 흐르잖아. 둘 다 오픈되는 것만 아니면 전류 무조건 흐르잖아. 한 곳에만 연결되어 있으면. 그래서 전체에서 둘 다 오픈을, 둘 다 오픈되어 있다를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A가 닫힐 확률이 삼분의 일이면 열릴 확률은 삼분의 이고 얘도 오분의 이니까 오분의 삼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일 빼기 오분의 이라서 전류가 흐를 확률은 오분의 삼. 얘도 적어도라는 말이 없는데 여사건으로 푼다. 얘도 여사건으로 푼다. 적어도라는 말이 없지만 두 개 곱했을 때 짝수 되는 게 짝수 곱하기 짝수랑 짝수 곱하기 홀수랑 홀수 곱하기 짝수랑 홀수 곱하기 홀수만 아니면 무조건 짝수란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게 전부 다 짝수라서 전체에서 홀수 홀수 둘 다 나온 다음에 빼면 돼요. A가 홀수 나온다. 삼분의 일이네. 그 다음에 B가 홀수 나온다. 오분의 이네. 끝. 그래서 오, 삼, 십오분의 십삼 이렇게. 채민이 왜 안 오노 근데? 음, 채민이도 독감 걸린다.
오늘 안 온대? 계속 독감 걸린 거 아니야? 내가 학교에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이거 단체로? 독감, 그 다음에 이십이 번이랑 이십삼 번. 얘는 어려워서 학교 시험에 안 나올 거야. 나온 적 없긴 없어. 근데 뭐 이거 뭐 심심하니까 한번 해볼게요. A가 던지고 B가 던지고 A 던지고 B 던지고 이런 식으로 막 던진대. 뭘 던지는지 모르겠는데. 아, 주사위 던지구나. 그래서 오의 약수의 눈이 나오면 이긴대요. 그러니까 일이랑 오 나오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나머지 이, 삼, 사, 육이 나오면은 진다라는 이 소리겠죠? 그래서 사 회 이내에 B가 이겨야 된대요. 자, 첫 번째 A가 일 차시, 이 차시, 삼 차시, 사 차시 이렇게 가는데 사 차시에서 끝내라 했으니까 여기서 A가 이기면 안 돼요. 얘 무조건 져야 돼. 그리고 얘가 이기거나, 동글빼기 할까? 첫 번째 이런 경우, 아니면은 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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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B가 이길 때, 요거 두 가지밖에 없단 말이야. 그러면은 진다라는 소리는 이거 안 나오고 얘가 나온다라는 소리거든. 육분의 사죠. 그래서 육분의 사에다가 그 다음에 B가 던질 건데 이긴다라는 소리는 이거 두 개가 나온다라는 소리라서 육분의 이. 그럼 얘는 똑같이 육분의 안 나온다, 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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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나온다, 육분의 이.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두 개 더하기를 하면 된다. 그래서 이거 더하기 할 때도 통분을 육의 사승으로 하면 되겠죠. 이거는 이 두 개, 이 네 개, 이 여섯 개, 이 일곱 개. 그리고 여기가 지금 팔이었거든, 팔. 그럼 팔 곱하기 육 두 개를 추가를 하니까 육의 이승 요렇게 계산하면 되죠, 이렇게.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아이고 귀찮아. 어, 그래서 삼 번이 나온대요. 음, 삼 번. 계산해서 약분하면 된디. 시계가 없다. 음. 그리고 요것도, 원래 이것도, 야, 고등학교 때도 이 정도로 복잡하게 안 나오긴 하는데, 주사위 던져서 일 나오면 그냥 한 칸 이동하거든? 근데 얘는 일 나오면은 삼 에이, A 나오면 삼 에이 이동한대. 그러니까 일, 주사위 일이 나오면은 세 칸 이동한다라는 소리고, 이가 나오면은 여섯 칸, 이렇게 이동한다는 소리거든. 삼, 삼은 구, 사가 나오면은 열두 칸, 오가 나오면은 오, 삼, 십오, 열다섯 칸, 육이 나오면은 열여덟, 이렇게 이동한다라는 소리거든. 그래서 주사위를 두 번 던진대. 여기서 출발해서 E에 도착을 해야 된대요. 그러면은 통통 던졌는데 이, 이건 안 되잖아. 그러니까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첫 번째 던전, 던졌을 때랑 두 번째 던졌을 때 여섯 칸을 이동을 하던지, 아니면은 육, 칠, 팔, 구, 십, 십일, 열한 칸을 이동을 하던지, 열여섯 칸을 이동을 하던지, 스물한 칸을 이동을 하던지, 다섯 개씩 더해가면 되지. 삼십일, 삼십육 칸을 이동을 하던지 이런 식으로.
왜냐면 이게 제일 큰 거거든. 육, 육 나와야 제일 큰 거잖아. 그렇게 했을 때 십팔, 십팔 칸, 서른여섯 칸 이동하는 거거든. 그리고 제일 작은 거는 일, 일 나왔을 때 세 칸, 세 칸, 여섯 칸 이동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거를 다 찾으면 돼요. 얘는 방금 했다시피 일, 일 나와서 이거 일, 일 나와서 세 칸, 세 칸, 여섯 칸 이거밖에 없고, 제일 마지막 것도 보면은 육, 육 나와서 결국에는 이거밖에 없거든. 육, 육 나와서 십팔, 십팔 더하는 거. 그 다음에 찾으면 돼. 나머지는 십일 되는 걸 찾아요. 이 숫자 중에서 두 개 더했을 때 십일 되는 걸 찾는데 십일 되는 게 없네요. 탈락. 십육 되는 걸 찾아요. 없네요. 탈락. 이십일 되는 걸 찾는데 이십일 되는 거는 천지비깔이네요. 그러니까 삼, 사랑 이십일 되는 게 삼, 사도 있고 사, 삼도 있겠고, 그 다음에 요렇게 했을 때 이, 오도 있고 오, 이도 있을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일, 육도 있고 육, 일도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여섯 개. 이 찾아보면 다 없잖아, 이게. 이게 또 없잖아. 그래서 여섯 개에다가 일곱 개, 여덟 개가 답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전체는 서른여섯이고요. 여덟 개. 그래서 전부 다 계산해서 그냥 뭐 해주시면 된다. 사, 구, 삼십육, 사, 이, 팔. 뭐 이런 거. 뭐 이 정도로 어렵게 나오면은 뭐 애들 말로 다 죽죠 뭐. 그리고 오 번, 육 번만 해볼게요. 오 번, 육 번. 자, 오 번은 어려운 건 아닌데 그냥 귀찮아서 이거 세 명이서 저기 시험을 갖다가 합격할 확률이 나와 있단 말이야. 두 명만이라며. 적어도 두 명이 아니고 진짜 딱 두 명만 합격해야 된다며. 그래서 A, B, C가 있는데 합격, 합격, 불합격, 합격, 불합격, 합격. 이 세 가지를 다 계산을 하라는 소리야, 얘는. 그래서 A가 합격한다. 일 번, 이 번, 삼 번. A가 합격한다. 삼분의 이네, 삼분의 이. 그 다음에 B가 합격한다. 사분의 삼이네. 그 다음에 C가 떨어진다. 근데 얘는 떨어지는 거랑 저거랑 똑같잖아. 이분의 일. 그 다음에 합격한다, 떨어진다. 사분의 일 되고 얘는 이분의 일 그대로. 그 다음에 떨어진다니까 삼분의 일로 바뀌고 나머지 사분의 삼이랑 이분의 일. 그래서 이거 다 더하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도 지금 통분 다 돼 있거든. 그래서 이거 하면 이, 구, 오에다가 십일이네. 그래서 팔, 삼, 이십사 분의 십일 이렇게. 얘는 그래서 세 가지 다 노가다 해주시는 거. 그리고 마지막 얘. 얘는 비가 온 다음 날 오고 나서 비가 올 확률이 오분의 일이에요. 그러면은 뭐를 생각해야 되냐면 오고 나서 안 올 확률은 오분의 삼이다라는 걸 세팅해 주는 기야. 이거 한 세트로 보는 기야. 그 다음에 오지 않은 날 다음에 비가 올 확률이 삼분의 일이다라는 거는 안 온 다음에 안 올 확률 여섯 건, 얘가 삼분의 이다라고 이렇게 네 개를 총 세팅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화요일에 비가 왔대. 화, 수, 목 세 개를 갖다가 삼 일을 하는데 이 비가 왔대요.
그럼 그 다음에 비가 올 수도 있고 비가 왔대요. 그럼 비가 안 올 수도 있잖아. 두 가지. 그랬을 때 목요일에 비가 올 확률을 구하래. 무조건 올 확률을 구하래. 그래서 와 오고 나서 올 확률, 이거 말하는 거지. 이거 오고 나서 올 확률 오분의 이. 그 다음에 얘도 오고 나서 올 확률이라서 오분의 이. 요렇게. 얘는 오고 나서 안 올 확률이라서 요거 말하는 거예요. 오분의 삼. 오분의 삼. 그 다음에 밑에 거는 오고 나서 안 오고 나서 올 확률. 안 오고 나서 올 확률. 요거 말하는 거 삼분의 일. 그래서 요거 두 개. 아, 얘는 밑에 거는 오분의 일이고 위에 거는 이십오분의 사. 그래서 오를 곱하면은 이십오분의 구 되겠다. 이렇게.